라이더 이 편 기본차로 신기록 깨자 가자라는 컨텐츠 이 편 진행하고 있고요. 여기서 두 바퀴 돌아야 되는데, 아, 저 코인 있는 줄. 오, 위험했다. 위험했다. 제가 아직 라이더 초보예요. 네. 최, 뭐 핵 초보까지는 아니고요. 그냥 초보. 아, 저 뭔데, 뭔데? 아, 있는 구간인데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떤 차가 제일 좋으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자주 쓰시는 차나 아니면 좋은 차. 이 바이크, 바이크랑 로빈 그 두 개 빼고요. 그거 말고 다 좋은 차. 그거 말고. 쓰시는 거 좋은 차를 쓰시겠죠? <laughs> 그거, 그러니까 좋은 차랑 쓰시는 차. 좋은 차를 쓰시겠죠? 그러니까 그거는 일심동체가 된단 말이네. 헛. 여기서는 여기서 내려가면 여기로 가게 되고요. 아, 이거 안 말해줬구나. 자, 오늘은 제가 라이더를 좀 제 손가락으로 하지 않고요. 아, 안 돼! 아, 잘못했다. 다 따, 저기. <laughs> 얘 무한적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, 이거. 어, 이건 죽어야 되죠, 이건. 죽을게요. 그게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하지 않고요. 요 핸드폰에 있는 요 펜으로 합니다. 펜. 펜으로 하고 있어요. 펜 소리가 안 나도록 지금 좀 부드럽게 누르고 있는데 소리가 거의 안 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펜으로 하는 게 손가락으로 하는 것보다 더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손캠방으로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오, 죽을 뻔. 점수 나온다. 오, 오케이. 뒷바퀴로 가기.
이 쉬운 거. 아, 어려운 거. 아, 어려운 거 아닌데. 아, 갑자기 라면 먹고 싶네. 이 라이더 길이 가는 길이 좀 라면같이 생겼지 않나요? <laughs> 좀 이렇게 구부러져 이렇게 뭐 대, 각, 각도로 이렇게 맞춰서 있는 데는 라면같이 가는데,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둥글군데 이게 뭐, 아, 이렇게 둥근 데가 좀 라면같이 생겼네요. 라면 색, 색이랑 좀 비슷하고 길도. 아, 라면 먹고 싶다. 라면 먹어야지. 컵라면 먹어야지. 오랜만에 라면 먹방 가나요? 따다다닥. 계단 내려갈게요. 오케이, 쉬운 거다. 아니, 여기 진짜 쉬운 구간인데 왜 여기서 계속 쓰니? 아, 양파링 좀, 좀 나와줘라, 근데. 양파링 지금 너무 안 나와줬다. 일 편부터 이 편 여기까지 지금 한 십오 분, 십육 분 정도 됐는데, 그때 또 양파링이 한 번도 안 나와줬어. 제가 한, 지금 한 사십 판 정도 플레이 정 하고 있는데, 그때까지 하나도 양파링 안 나와줬습니다. 아, 그때 또 한 사십 번에 한 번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. 솔직히 양심에 있게. 오케이. 살았죠? 오케이. 쓱. 한 바퀴, 두 바퀴, 착지. 다섯 바퀴 돌죠, 여기. 바퀴, 두 바퀴. 아, 착지는 됐다. 오, 야! 에. 야, 진짜 가속도 너무 붙었어, 방금. 지금 한 여덟 배속은 한 것 같았어요. 예. 진짜 이건 진짜 이거 경찰에 잡혀야겠는데, 이거? 어? 너무 빨리 가. 고속도로에서 이거 이렇게까지 빨리 달리면 안 돼. 아우, 미치겠다.
어우. 아, 미치겠다. 아, 야야야야, 편집자 말하지 마. 야, 말하지 마, 편집자. 방금 여기서 아우 라는 소리 들었습니까, 여러분? 아, 아우가 아니라 이런 뭐 한숨 쉬는 소리에 들렸습니까? 어, 뭐 안 들렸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그분이 지금 편집자 목소리입니다. 야, 말하지 마. 어? 대답도 하지 마. 어? 어떻게 내가 한 지금 오십 분 정도 플레이하는데 양파링 한 번도 안 나와준 거 싫어. 설마 뭐 내가 제가 백사십이 점이 최고 기록인데 설마 백사십 점에서 그게 나올래나? <laughs> 양파링이? 그러니까 만약에 간다면 아, 계단에서 사고 났다. <laughs> 계단에서 사고 나는 게 고, 보통 사고가 아니고 겁나 많이 다치는 사고거든요. 아, 이 바이크로 가게 삼 탄도 내가 만든다, 이씨. <laughs> 나 언젠간 이걸로 최고로 간다, 어? 이걸 바이크로 최고로 가자. 이거 삼 탄도 만든다, 내가 이거. 이 탄뿐만 아니라 삼 탄도 만든다, 내가. 오! 아슬아슬했다. 오케이, 살았죠? 오케이.
쓱 지나갈게요. 여쩌. 아, 안 돼. 아, 그대로 낙사해버린다. 아, 여기 점수 얻어먹는 구간인데 그거 그 기회를 날려버렸다. 근데 양파링 좀 나와줘라. 나 좀 재미 좀 살자 좀. 어? 재미 좀 살자. 부탁이야. 재미 좀 살자. 또 짱구 엉덩이 나와줬죠? 요거는 여기, 여기서부터 어, 가고 점프해서 방금, 방금 핸드폰이 좀 멈췄는데? 두 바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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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 쉬운 거야, 쉬운 거. 망치 잘하잖아. 어? 망치 잘하잖아. 양파링은 초보자여도 이거 <laughs> 이것도 초보자 되겠다, 이거. 자, 여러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요 바이크 인생을 아, 삼 탄도 만들 거예요. <laughs> 예, 재밌게 보셨다면 저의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하, 저는 이만 자야겠네요. 지금 몇 시냐? <laughs> 한 시 삼십구 분. 아, 졸리다. 빨리 자야지. 자, 그럼 이만 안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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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아, 아, 졸려. 아.